쇼난 대 이와타. 그렇습니다. 이 지금 쇼난, 근데 이와타 원정을 보면 쇼난의 정배는 맞습니다. 예, 누가 봐도, 예, 그렇죠. 아니, 그렇습니다. 이제 일본축구, 예, 두 번째. 그래서 쇼난하고 이와타. 근데 이와타의 원정만 보면은, 예, 원정만 보면은 뭐 아시다시피 보이다시피, 예, 쇼난의 정배는 맞아요. 하지만은 여러분이 보십시오. 지금 얘네가, 예, 컵에서 이기고 우라와한테 이겼습니다. 지금 공식전 3연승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때 제가, 예, 우라와하고 했을 때 쇼난의 역배를 본 이유는, 예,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뭐야? 우라와가 홈에서 이제 쇼난한테는 지난 경기에 4대4 무승부 난 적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그거는 이제 우라와가 공격적으로 덤비니까 쇼난도 골은 잘 넣어요. 근데 문제는 수비 때문에 못 이기는 거지. 실점 때문에 못 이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경기, 그렇습니다. 이제 쇼난이 뭐 대표적인 게 지난 경기 이제 상대전 맞대결에서 3대2로 이와타가 이겼어요. 예, 홈에서는 2승 2무 1패로, 예, 강하고요. 여기는 이제 가와사키한테 2대2, 우라와한테도 깨졌고 베르디한테 3대 0승. 아, 이와타도 굉장히 도깨비입니다. 지금 도깨비 팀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뭐 쇼난하고 우라와는 뭐 그렇지만 지금 이와타도 그렇고, 생각했죠. 이와타도 베르디리 자꾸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뭐 그래요. 지금 7경기 만에, 예, 지난 경기, 예, 뭐 우라와전 역전 지금 3대2로 이겼습니다. 2대1로 하고 역전을 해서 7경기 만에 이겼어요. 7경기 만에 이겼기 때문에 일단은 연승은 실점 때문에 힘들죠. 예, 힘듭니다. 이랑배도 이겼습니다. 그래서 공식전 3연승 하고 놀리고 있지만, 예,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여기는, 예, 가와사키, 예, 누구야? 어? 예, 가와사키하고 2대2 물을 떴어요. 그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얘네가, 뭐 지금 보시면 알죠. 이와타가 지금 잘 나가는 이유는 저 친구가 왔잖아. 누구야? 어? 한 마리 누구야 이름이? 이름도 모르겠죠. 저메인이야, 자메인이야. 걔가 오면서, 걔 한 마리 갖고 그러냐. 상대가 걔를 막다 보니까는 닥공을 못 한다는 거예요. 닥공을 할 수가 없다는 거야. 한 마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 인천도 골 들어간 거 무고사 한 마리밖에 없잖아요. 예, 그 한 마리가 오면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보셔서 알지만 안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와사키전도, 예, 물을 떴습니다. 예, 결국에 물을 떴어요. 아, 뭐 없죠. 뭐 전술은 없습니다. 이와타 하면은 뭐야? 역습이죠. 선수비 후역습. 쇼난이 이 경기 또 홈에 덤빌 경기예요. 네. 그래서 지난 경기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마지막에 또 했다. 예, 그래서 뭐 지난 경기 쇼난, 예, 쇼난, 예, 뭐 지금, 예, 원정에서 이제 2승 팀이에요. 원정 2승 팀이기 때문에 원정에서 굉장히 그렇지만은, 예, 득점 랭킹 2위인 저메인이가 있어요. 저메인. 예, 저메인이라는 존재 하나로, 굉장히 나머지는 이제 수비만 보고 저메인한테 공만 들어가면 어떻게든지, 지가 해서 는다 이거죠. 예, 그리고 이제 얘네는 뭐 아시다시피, 예, 뭐 아시다시피 우라와한테 3골을 넣었지만 그 전에 교토한테 0대1로 깨졌어요. 뭐, 그러니까 지네가 이제 라인을, 지네가 역습, 뭐 다 그렇잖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연승 능력 없어요. 예, 그리고 쇼난은 뭐 아시다시피 지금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데, 아, 쇼난하고 지금 가시와가 계속 정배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예. 근데 뭐 지금 이와타를 너무 낮게 보는 것 같죠? 예. 프렘승.
예, 무승부. 사간도스 대 간바. 그렇습니다. 사간도스가 일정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예, 일정이 안 좋습니다. 오늘 얘네하고 하고, 산프이로하고 가시마하고 합니다. 사간도스가. 간바, 그러니까 상위 팀들하고 해요. 그러니까 사간도스는 여기서 지금 잘못하면 3연패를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 대표적인 게 요코마리전이죠. 예, 요코마리전 한 골 넣고서 잠궈버렸어요. 잠궈버렸고, 니가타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원래 사간도스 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어쩌고저쩌지만은, 이제는 약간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사간이 이제 도깨비 기질이지만은 도깨비인다. 그러니까 요코마리 같은 요코마리는 지금 요코마리 못 잡는 팀은, 요코마리 못 잡는 팀은 FC 서울밖에 없어요. 링가드밖에 없습니다. 요코마리는 다 잡아요 지금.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요코마리를 이겼어요. 근데 이제 걸리는 거는 굉장히 지금 안정적으로 바뀌었다 이거야 지금. 응? 사간도스가 미친놈들처럼 뛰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뭐 지난 경기, 예, 니가타전 4대3, 예, 그렇습니다. 뭐 전반전에 두 골 먼저 넣었지만은, 예, 그 두 골 넣고 후반전에도 두 골을, 예, 뭐 더 넣었다 이거 지금. 예, 그 다음에 뭐 계속 이제 먹히면서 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수비의 문제는 있죠. 수비의 문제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깨비 팀이에요. 도깨비 팀입니다. 그래서 뭐 지난 경기 뭐 어제 여기 마르셀로한, 예, 얘 한 명 있어요. 한 마리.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지금 골을 넣을 수 있느냐, 넣을 수 있느냐인데 지금 간바는 아시다시피 최소 실점 팀이에요. 최소 실점 팀입니다. 요코하마전에서 4대0. 뭐 아시다시피 우사미가 회춘했고요. 예, 우사미 회춘했고, 뭐 용병들은 뭐 그냥 그렇긴 한데. 예. 그래서 뭐 지금, 예, 뭐 그래서 뭐 지금 17위 뭐 사간도스 하고요. 지금 선두, 예, 1위를 갖고 있어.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어차피 뭐 지금 뭐 저기 있지 뭐 알라노? 예, 알라노라는 애가 이제 복귀했대요. 예, 복귀 4월 이후에 이제 와가지고 했다. 하지만 이제 사간도스가 냉정하게 보면은 냉정하게 도깨비 팀 맞아요. 가와사키도 5대2로 패버리고 요코마리도 팼는데 걔네들은, 예, 아시다시피 못해요. 굉장히 못합니다. 예, 잘하는 건 누구야? 간바하고, 예, 마치다하고 고베, 산프이로 애들이 잘하지 걔네들은 아니에요. 걔네들은 아니에요. 간바가 그러니까 왜 그 상성에서 밀리던데 상성에서 왜 작년 거 봤어요? 작년 간바가 몇 했어? 17위 했어. 17위. 사간도스가 11인가 했고 작년 상성에서 작년에 보면은 간바는 굉장히 못하는 팀이었습니다. 그가 뭐야 굉장히 공격적이었는데 지금 원정에서, 예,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얘네가 뭐 저기 뭐 그래도 사간도스 도깨비 팀이지만은 안정적인 팀을 갖다가 잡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은 사간도스도 지금 굉장히 실리적으로 바뀌었어요. 간바도 실리적이고 얘도 실리적이다. 굉장히 흐지부지 될 것 같죠? 예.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어제는 간바승을 봤어요. 간바승을 봤는데, 지금 간바 사간도스가 요코마리전 하는 거를 이렇게 보면서 일정도 굉장히 빡셉니다. 지금 잘못하면은 3연패예요. 그러니까 닭공 같은 거는 갖다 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경기입니다. 예, 뭐 전부 다 간바승을 보시겠지만, 예, 간바승을 보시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경기예요. 예. 제가 이제 뭐해서 간바를 갖다 계속 갔어. 계속 갔잖아. 마치다 때는 마치다 승가고 간바를 계속 맞췄는데, 예, 오늘은 정배는 일단은 간바는 정배는, 예, 무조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간바 정배 조심하자는데 이겼어요. 이긴 적이 있는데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예, 조심해야 되는데 역습팀들은 정배 받으면 조심해야 돼요. 상대가 더 내려버리면 못 이기잖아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요코마리 대 가시마. 그렇습니다. 왜 정배 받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아시잖아. 예. 왜 정배 받았는지, 요코마리가 왜 정배 받았어? 어? 아시는 분 있어요? 이유가? 이유? 아, 이유는 뭐, 예, 그렇습니다. 야, 상성이 있잖아. 그렇지? 상성이 있습니다. 예, 상성이 있는데, 상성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예, 홈이라서. 아, 역시, 요코마리님은 요코마리랜다. 누가 이름이? 아, 하여튼 좀 배운 척 하는데, 그렇습니다. 홈이라서 그랬어요. 홈이라서 그렇긴 한데, 예, 이름값. 아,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름값이겠죠. 이름값이고 홈이고, 예, 그래, 가시마 원정을 보면 좀 그렇긴 하죠. 시즌 초반에는 가시마 원정 안 좋지만, 그때는 가시마 경기력이 안 좋을 때예요. 경기력은 살아났어요. 근데 얘네도 지금, 예, 골은 확실히 줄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삿포로한테도 1대0. 예, 근데 뭐, 아시다시피 삿포로도 3백 바꾸면서 굉장히 수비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여지고, 고베, 예, 고베한테 3대0, 간바한테 0대0. 그렇습니다. 강팀들을 만나긴 했어요. 삿포로는 이겼고, 어쨌든 간에. 예, 요코마리는 뭐, 안 됩니다. 요코마리 안 되는 이유는 뭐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감독이잖아, 감독. 감독이 절대 안 바꾸고 수비가 지금 뭐 장기 부상자 지금 거의 다 돌아왔지만은 거의 다 돌아와서 수비가 depth가 이제 애들이 아프고 뭐 빠지고 근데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그렇습니다. 얘네가 이제 그럼 얘네가 지금 4연패예요. 4연패입니다. 예. 4연패인데 어? 얘네가 4연패입니다. 4연패야. 몇 년 만에 4연패야 지금. 퀵비 문제죠. 몇 년 만에 4연패야. 요코마리가 지금 4연패예요. 몇 년 만이야. J리그에서 몇 년 만에 지금 4연패야. 응? 6년 역시 나투나님은 진짜 일본 축구 매니아야. 참, 진짜 역시. 근데 일본 축구 매니아죠, 매니아. 역시 모르는 게 없어. 예. 그래서 16년 만에 4연패입니다. 지금 16년 만에 4연패라고 하기 때문에, 응? 16년 만에 4연패라고. 그러니까 완전히 팀이 완전히 막살났다. 박살. 팀이 박살났지. 응. 팀이 박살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성에서 이제 굉장히 앞서 이제 걸리는 건 상성입니다. 예, 지난 경기 3대2. 이 경기가 굉장히 지저분한 경기였어요. VAR 취소가 두 경기, 양쪽 다 되고, 예, 그래서 상성은 홈에선 3승 2패로 요코하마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어거지로 갖다 맞추면은 홈에서 3연승은 없단데, 왜냐면 내 리그만 보면 홈에서 3연승도 있습니다. 근데 컵을 중간에 끼면은 2연승에서 이제 끝나요. 누가 요코마리 가시마든. 지금 2연승 중이에요. 예, 홈에서. 그렇습니다. 지금 얘네가 지금 이제 문제는 4연패예요. 이번 시즌 최다. 예, 그 4실점. 예, 4실점. 수비가 점점 점점 무너지고 있다는 거야, 지금. 수비가 점점 점점 무너지고 있어요. 그래도 야, 골은 넣는데 간바다는 골을 못 넣었죠. 그렇습니다. 1왕배에도 뭐 미토전, 예, 미토전까지 120분을 뛰고, 그래서 이제 체력적으로 굉장히 체력적인 소모가 큰데 또 미토하고 연장까지 가가지고 또 겨우 이겼다, 이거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시마도 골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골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 그러니까 득점력이 있는 가시마 상대로, 예, 감독이 지금 문제고, 5경기 만에 지금 현재 승리, 예, 삿포로전 5경기 만에 이겼습니다. 예, 전반에 0대0 했지만 뭐 후반에 두 골을 넣었다 이거야. 지금 누구야? 차브리치하고 스즈키 투톱을 갖다 후반에 세우고 와서 두 골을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예, 13위 예, 요코마리. 예, 그 지난 경기도 3대1 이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과연 더블을 할 수 있느냐? 더블을 할 수 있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지만, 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16년 만에 4연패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난 경기 4실점. 점점 점점 이제 수비가 더 무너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또 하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그리고 뭐지? 가장 중요한 건 야 그러면 야 홈에서는 굉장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아까도 16년 만에 4연패고요. 또 하나 5년간 무패였던 간바한테 4대0으로 깨졌어요. 그리고 5경기에서 지금 요코마리가 리그전, 미토전 말고 리그전만 치면 5경기에서 멀티골이 없어요. 멀티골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뭐야? 왜냐면이 아니지. 응? 수비는 이제 실점이 계속 깔리는데 멀티골이 없기 때문에 지금 4연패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골로 이겨야 되는 놈들이 골이 안 터진다 이거죠. 아, 그렇습니다. 예, 공격적인 팀 잘 잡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 승? 가시마 승. 예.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네. 가시마 승. 프렌이 낫겠죠. 예, 먹어야 되니까 프렌. 예.